예, 안녕하십니까. LG생활건강 리뷰입니다. 100만원대부터 리뷰를 해왔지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 힘을 낼 수 있도록, 이 영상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되고자 합니다. 일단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제 영상 제목처럼 왜 그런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 차트를 볼 때 여러 가지 기법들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당시에 그 투자자의 심리, 매수자의 심리, 매도자의 심리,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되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많이 나왔을 때, 그 다음에 낙폭이 심했을 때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20% 하락을 했을 때 이 날짜가 낙폭도 심했고 LG생활건강 역사상 최대의 거래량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그쵸? 최대 거래량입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유의미한 결과라고 함은 일단은 그 낙폭 과대된 장대 음봉의 중심선을 두 번 넘었습니다. 첫 번째 넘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넘었습니다. 유의미한 결과입니다. 거래량을 보시면은 다른 종목 대비 거래량이 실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최근 이제 흐름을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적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 LG생활건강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습니까? 거래 대금이 별로 안 많죠? 6조 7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근데 LG생건은 그거보다 좀 더 잘 나오고 있어요. 거래량이 상대적으로. 낙폭이 과대되면 거래량이 빠지던지 횡보해서 더 빠지던지 그게 최악인데, 일단은 이날을 찍고 그 다음날 시가가 거의 저점이었습니다. 자, 그 즉슨 지금 얼마큼 싸게 판 거예요? 한 10% 정도 싸게 판 겁니다. 공포에 못 이긴 사람이. 자, 그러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선 있죠? 이 선은 일단은 공포, 이 아래는 그 공포선이죠. 그냥 던진 겁니다. 에라 모르겠다 다 던진 거예요. 여기 위는 어느 정도 그 세력들이 가지고 있던 물량들을 정리를 한 겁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지금 이 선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. 그 뜻은 뭐냐면은 이 공포 구간에서 그 세력들이 다시 재매수를 했다든지 아니면 신규 세력이 들어왔다라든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유의미하다라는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상당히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. 자, 이게 기술주도 아니고요. 2차전지도 아니고요. 반도체도 아닙니다. 지금 그런 거 아니면 안 가고 있는데 정치 테마주도 아니죠. 대형주입니다. 얘네가 올라왔어요. 금방 거래량 실려가지고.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도 제가 뭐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추세 전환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. 여기 왼쪽도 있지만은 이게 사실은 과매도 구간이다. 추세 전환해도 괜찮은 구간이다라는 걸 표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위치에서 거래량 터졌고 중심선 왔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은 어떻습니까? 20선 다 올라왔습니다. 제가 이거 좀 잠깐 추가를 해보면요. 이렇게 추가해보면은 일단 차트는 이렇게 돼 있는데, 그죠? 이게 이제 붙었단 말이에요. 여기서 빨리 회복을 하냐 안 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그거는 좀 나중 문제고, 우선은 요게 조금 한 번 더 거래량 터지면서 이 20% 하락을 다시 메꾸느냐 안 메꾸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거 메꾼다면은 추세 전환이라 저는 말할 수 있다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렇고 대차거래 보겠습니다. 대차거래 보면은 대차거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. 나름 감소하고 있어요. 더 감소해야 되는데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매매 동향 보면은 지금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외국인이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, 오늘 안 들어왔지만은 그거의 핵심 중에 하나고요. 금투가 좀 들어왔고 뭐 그 정도입니다. 수급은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대차가 상환되면 거의 외국인이 들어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건 지금 이런 상황이고, 오늘 미중 정상회담 같은 것도 하게 되고, 이제 한미 중, 미중 한 이렇게 좀 더 그 원만한 관계가 이루어지면은 이런 중국 소비 관련된 종목들도 조금 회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쨌건 결론은 뭐냐면은 팔 이유가 없다. 예. 팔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내 마음이 조급해서 파는 거지 팔 이유가 없다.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고, 계속해서 제가 좀 노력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LG생활건강 갖고 계신 분이 계신데, 뭐 이거 끝나고도 다음 또 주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제 영상 올려놓은 거 좀 강의 같은 거 좀 보시고 추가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